쭈쭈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주랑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쭈쭈채널 다니엘입니다. 오늘도 저, 제가 주간 방송 해보겠습니다. 주말 방송. 자, 이번 주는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주말 방송만 하고요. 뭐 딱히 경기 관련된 얘기나 경기 관련된 프리뷰 뭐 이렇게 정해져 있는 그런 내용이나 경기 중계 같은 건 없을 예정입니다. 그러면 어, 다음 주는 또 다음 주 금요일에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주는 주말 방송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작합시다. 재밌게 봐주십시오. 자, 안와골절 이후로 또 아픈 손흥민이 안와골절 이후로 최장기 부상입니다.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에서도 손흥민의 출전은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어, 심각한 부상이 아닌 것처럼 또 보였지만 손흥민 A매치 두 경기를 결장을 했고 A매치를 포함해서 또 다섯 경기를 뛰지 못했고 어, 또 웨스트햄 상대로 사 대 일 대승을 거두고 그 가운데 자책골 하나를 만들어 놓고 일 기점 한 골을 넣어내면서 어, 손흥민 선수가 복귀전을 치러서 이제 다시 철인으로 돌아올 것으로 보였지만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이, 리그 이 연승에 도전을 하는 가운데 어, 손흥민 선수는 결장을 할 것 같습니다. 아쉽습니다. 자, 맨유 천오백 원 영 골 안토니가 부상을 당했다고 합니다. 목발을 짚으며 나왔고 장기 부상 우려도 된다고 합니다. 어, 이강인 가짜 구 번이 실패로 돌아가고 이강인이 마르세유전에 벤치로 돌아갈 확률이 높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하피냐 해트트릭. 누누가 토트넘에서 사 개월 만에 경질이 당하고 이피엘 돌풍 명장이 되었습니다. 노팅엄이 깜짝 오 위를 탈환했고 시월 무패 행진을 달렸다고 합니다. 자, 지금 여자축구 일본 대 대한민국의 경기하고 있습니다. 선발 라인업은 김민정 골키퍼, 이효경, 이시호, 장슬기, 김혜리, 전은아, 이영주, 이민아, 한채린, 최유정, 문미라입니다. 자, 지소연 선수는 네, 그리고 강원대 김천 경기하고 있습니다. 영 대 영이고요. 전반전 사십오 분인데 이광현 골키퍼, 황문기, 강투지, 김영빈, 이기혁, 김강국, 김동현이 아웃이 됐고요. 양민혁, 이상원, 유인수, 코바체비치입니다. 김천은 김동원, 박대원, 박찬용, 박승욱, 박수일, 서민우, 이승원, 김봉수, 김승섭, 박상혁, 모재현 선수입니다. 김동현 대신에 헬리가 들어갔네요. 헬리. 자, 수아레즈와 메시가 있는 미국 팀인 인터 마이애미가 네이마르 러브콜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것도 찌라시일 수도 있습니다. 자, 자, 그리고 김영, 김영빈 선수, 뭐 전해드렸지만 김영빈 선수의 장인상이 있었는데 그 슬픔을 딛고 선발 출격을 했습니다. 김영빈 선수 가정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립니다. 자, 백기태호 대한민국 유 십육 대표팀이 바레인을 격파했습니다. 삼 연승 행진이고 이십칠 일 중국과 일 위 결정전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훈련도 참여를 못했고 손흥민 선수는 출전이 어려울 것 같다고 감독이 얘기를 했습니다. 아마 이 정도라면 아마 결장할 겁니다. 크리스탈 팰리스 전에 손흥민 선수는 제가 보기에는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 이상 나오지 않을 것으로 결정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크리스탈 팰리스 전에 구십구 퍼센트 이상 경기에 나오지 못한다라는 얘기. 모릅니다. 근데 또 나올지 안 나올지. 근데 아마 제 생각에 못 나올 것 같아요. 거의 제 생각으로는 구십구 퍼센트는 못 나올 것 같고. 자, 어떤 매체에서는 또 이렇게 떴습니다. 손흥민이 크리스탈 팰리스전에 부상을 회복했고 팰리스전 출격이 가능하다, 이렇게 떴습니다.
손흥, 어떤 매체에서는 손흥민 힘들다, 감독이 직접 발표했다, 이렇게도 나오고요. 어떤 매체에서는 손흥민 부상 끝났다, 이제 나올 것이다, 이렇게도 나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아마 안 나올 것 같아요. 손흥민이 결장을 한다고 아웃, 뭐 한 매체에서는 출전 가능하다고 나오는데 남은 다, 다른 매체에서는요. 다른 나머지 모든 매체에서는 출전 불가능, 출전 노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아마 안 나옵니다. 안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나온다는 그 매체는 공신력이 굉장히 낮은 매체이기 때문에요. 아마 공신력 높은 매체들에서 안 나온다 이렇게 선언을 했기 때문에 감독이 직접 못 나온다 선언했다, 이렇게 어렵다, 감독은 어렵다 이렇게 선언을 했기 때문에 또 그 상황을 잘 모르지만 아마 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원정 훈련도 안 했고요, 일단. 그러기 때문에 손흥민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뭐 이번 경기는 한 경기 쉬어가지 않을까. 근데 월드컵 예선에는 영향이 미치지 않아서 월드컵 예선 때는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토트넘의 경기가 팰리스전을 하고 이에프엘컵이 있는데 맨시티와 아마 이게 목요일날 있단 말이에요. 이 맨시티전까지 좀 쉬어갈 것 같고요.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는 팰리스전에 만약에 나오지 않는다면 맨시티전까지 쉬어갈 것 같고, 이건 리그가 아니기 때문에 토트넘 대 에스턴빌라전에 잘하면 돌아올 것 같습니다. 아마 그때 돌아와서 갈라타사라이전을 쉬거나 아니면은 조금만 출전을 하고 입스위치전, 뭐 또 프리미어리그 맨시티전, 뭐 그다음에 로마 이런 팀들을 대비하려고 또 부상 A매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손흥민이 에스턴빌라전에 돌아와서 A매치에 합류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토트넘 일정을 보면요. 팰리스를 상대로 승리를 하고 또 맨시티를 이에프엘컵이기 때문에 네 그렇고요. 뭐 토트넘 대 에스턴빌라에서 또 승리를 할 수 있는 경기였으면 좋겠 있길 바라고, 갈라타사라이 대 토트넘도 무조건 승리를 해내야 하고요. 또 입스위치 하면 리그 맨시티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최소 지금 한 경기 이 연승도 사 연승은 해놓고 맨시티를 만나야 토트넘 입장에선 좋지 않나. 그래서 다 합쳐서 뭐 맨시티랑 이에프엘컵이 있거든요. 이 경기도 물론 맨시티가 이 카라바오컵이나 이런 컵에는 조금 덜 힘을 쓴다 했기 때문에 좋다, 그 상황이 된다면 맨시티전까지 포함해서 지금 지난 경기 알크마르전과 웨스트햄전을 이겼기 때문에 이미 이 연승 상태예요. 그러면 이제 팰리스 이기고 맨시티 이기고 애스턴빌라 이기고 갈라사타이 이기고 입스위치 이겨서 칠 연승 만들어 놓고 맨시티를 만나야 합니다. 아니면 중간에 맨시티와 이 에프에이컵에서 끊기더라도 유럽 대항전과 리그에서는 무조건 승리를 해내서 맨시티를 만나고, 그 다음 또 마-, 뭐, 가장 위협적인 상태가 에이에스 로마예요. 로마를 또 잘 이겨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때 주전을 써야 돼요. 자, 맨시티, 로마 이 경기들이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 풀럼과 뭐, 본머스거든요. 네, 그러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뭐 맨시티와의 그게 끊긴다고 하더라도 이제 유럽 대항전은 다 승리를 하면서 육 연승을 만들어 놔야 하고, 가능하면 맨시티전도 이기면서 조금 이제 칠 연승으로 만들어 놓고 프리미어리그에서 맨시티를 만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일 위가 리버풀, 이 위가 맨시티, 삼 위가 아스날, 사 위가 애스턴빌라, 오 위가 노팅엄, 육 위가 브라이턴, 칠 위가 첼시, 팔 위가 토트넘, 구 위가 뉴캐슬, 십 위 풀럼, 십일 위 본머스, 십이 위 맨유, 십삼 위 브렌트포드, 십사 위 레스터, 십오 위 웨스트햄, 십육 위 에버튼, 십칠 위 입스위치, 십팔 위 팰리스인데 십팔 위와 팔 위의 싸움, 열 계단이나 차이가 나지만 지금은 초반일 뿐이고요. 토트넘은 하지만 이 팰리스전에 팰리스를 상대로 반드시 승리를 따내야 합니다. 제가 했으면 좋겠는 컨텐츠를요, 제가 그 바로 최근 그 게시한, 바로 최근, 그러니까 제일 최근에 게시한 그 커뮤니티에다가 제가 했으면 좋겠는 컨텐츠나 챌린지를 또 적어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많이 남겨주세요. 뭐 축구 뉴스가 안 터지냐? 홍명보가 이제 다음 주 우리나라로 다시 귀국해서 K리그를 점검하면서 십일월 사일에 발, 있을 명단 발표를 할 생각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과연, 아, 이번 예선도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보겠습니다.
자, 뉴스가 많이 없네요. 아니, 이번에는 방송을 이번 주에 할 게 없어가지고, 아, 뭐 프리미어리그가 있긴 한데 그 프리미어리그 너무 늦어요. 너무 늦어서 프리뷰랑 후토크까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후토크랑 후토크 못하기 때문에 프리뷰도 안 하고요. 그래서 방송을 좀 길게 길게 하려 했는데 방송이 많이 없네요. 지소연 부상입니다. 지소연 부상이에요. 지소연이 부상으로 낙마를 했고 여민지가 대체 발탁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소연 안 나옵니다. 지소연 부상입니다. 지소연. 토트넘 대 알크마르 분석할까요? 할 게 없으니까. 토트넘 대 알크마르를 조금 분석을 하면, 와, 오 분 전에 나왔습니다. 오 분 전에 뉴스가 썼, 떴어요. 어, 손흥민 결장입니다. 아마 결장할 것 같습니다. 아직 확실한 건 아닌데 아마 거의 게, 결장입니다. 결장. 오 분 전에 결장 뉴스 떴습니다. 자, 일 대 영으로 토트넘이 승리를 했고, 토트넘의 명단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 선발이 오랜만에 포스터, 그레이, 드라구신, 데이비스, 우도기, 벤탄쿠르, 캡틴 메디슨, 베리발, 무어, 히샬리송, 베르너. 히샬리송이 골을 넣었죠. 어, 포스터가 경기 감각 많이 떨어졌을 줄 알았는데 멋진 선방 많이 보여줬어요. 그리고 베리발 패스 좋았고, 아 근데 베르너가 단독 찬스에서 마무리를 진짜 너무 못해줘. 무어 새로 발견했고, 잘했던 선수가 포스터, 베리발, 무어. 저는 그 정도? 무어 엠오엠. 히샬리송 그 피케는 자기가 메디슨은 뺏었는데 그건 무조건 넣었어야 되는 거고요.
로테이션 돌려서 나왔는데 베르너는 너무 못하더라고요. 그 자리에 차라리 무어 넣고 존슨 넣는 게 확실히 낫습니다. 그러니까 베르너 바로 뺐죠. 베르너 바로 빼고 존슨 사십육 분에 넣으면서 베르너를 확실히 빼주고 존슨을 무어 자리에, 무어를 그 베르너 자리에 넣으면서 확실히 무어가 베르너 자리에 있을 때 더 잘하더라고요. 그리고 육십사 분에 히샬리송을 빼면서 솔랑케를 넣어줬는데 솔랑케도 번뜩이는 활약은 없었습니다. 쿨루셉스키, 사르, 오도베르가 돌아왔어요. 부상에서 돌아왔습니다. 오도베르가. 무어는 팔십칠 분 소화했고 오도베르가 도와, 돌아왔습니다. 지금 팰리스전 손흥민 결장하는 가운데 오도베르 돌아온 게 진짜 최고입니다. 베르너 안 쓰고 차라리 오도베르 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오도베르입니다. 오도베르. 드디어 돌아옵니다. 윌슨 오도베르. 오도베르를 팰리스전에 기용했으면 좋겠네요. 토트넘이 오 위라고. 자, 지금 유로파 top player를 보면 손흥민이 득점 영 개에 도움 한 개, 사르가 득점 두 개, 존슨 득점 두 개, 솔랑케 도움 하나 득점 하나, 메디슨 도움 하나 이렇게 했습니다. 자, 유로파 리그 순위를 유로파 리그 순위가 일 위가 라치오, 이 위가 토트넘, 삼 위가 안더레흐트, 사 위가 아약스, 오 위가 갈라사타이, 육 위가 프랑크푸르트, 칠 위가 미트윌란, 팔 위가 아틀레티. 여기가 이제 십육 강 진출팀이고요. 그리고 구 위가 보되, 십 위가 리옹, 십일 위 레인저스, 십이 위 올림피아코스, 십삼 위 슈테아우어, 십사 위 페네르바체, 십오 위 포르투, 십육 위 프라하, 십칠 위 레알 소시아드, 십팔 위 호펜하임, 십구 위 로마, 이십 위 플젠, 이십일 위 맨유, 이십이 위 엘프스보리, 이십삼 위 페렌치바로시, 이십사 위 알크마르. 여기가 토너먼트 진출을 가리는 플레이오프 진출하고 바로 즉시 탈락에 이십오 위 말메, 이십육 위 브라가, 이십칠 위 베식타시, 이십팔 위 트벤테, 이십구 위 생질루아즈, 삼십 위 피에이오케이, 삼십일 위 리가스, 삼십이 위 니스, 삼십삼 위 루도고레츠, 삼십사 위 마카비 텔 아비브, 삼십오 위가 디나모 카이우, 십육 위가 카라바크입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토트넘 이 위 굉장히 좋긴 한데, 자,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토트넘은 지금으로 우승을 판가름하기는 힘듭니다. 우승하는 거 아니야? 손흥민 드디어 비기어 드나? 뭐 이런 얘기가 나오기는 하는데 그런 얘기는 언제 나와야 하냐? 갈라사타이와 로마전을 보고 나와야 합니다. 갈라사타이와 로마전을 승리로 장식한다! 그럼 우승 확률이 있는 거고, 거기서 진다! 그러면 그냥 떨어지는 겁니다. 우승 못해요.
그래서 갈라타사라이전과 로마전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 나오는 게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뭐 제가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건 아닌데 라이브를 킬지 안 킬지 여러분과 대화를 할지 안 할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투표 남기겠습니다. 투표 남기고 투표하시는 거 보고 하던지 말던지 결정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주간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감사합니다. 쭈쭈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과 축구, 여러분과 축구로 함께 대화하는 쭈쭈채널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쭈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